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졸지에 오전 방송합니다. 저 지금 이제 공항에 나가기 직전이거든요. 뭐 가서 할 일은 뭐 제 개인적인 일도 좀 있고, 그리고 또 지금 마침 변희재 대표가 LA에 지금 신혼여행 중이라 혹시나 저는 LA 공항에 내리니까 거기서 잠깐 또 뵐지, 그리고 또 그쪽에 교민들 또 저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번에는 그분들 만나는 게 목표가 아니라서 제가 그 LA 시내에서 얼마나 시간을 보낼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제가 가는 곳은 LA 근교에 있는 그 작은 그 변두리예요. LA는 LA인데 거기 이제 친구네 집에 가서 있는 그런 일정입니다. 친구가 좀 아프고, 그리고 제가 샌프란시스코에 1년에 한 달이면 한 달씩 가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제가 뭐 영어 공부도 할 겸 이제 휴가 때면 한 달씩 가 있었어요. 미국의 어디 뭐 도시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저한테 너무나 잘 해줬던, 같이 골프도 치고 운동도 하고 먹고, 저 오전에는 공부하고 이제 영어 공부했어요. 그때 좀 다 잊어버렸지만 영어 회화 이제 선생님 놓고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, 근데 그때 저한테 사실은 제가 너무 많이 이제 도움을 받았던 친구인데, 그 뒤로 그 친구가 샌프란시스코에 있었는데 이제 LA로 왔어요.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 할 때도 2018년인가 가서 여름 휴가를 진짜 힐링하며 보냈던 그 추억이 있었는데, 그 친구가 좀 아파요. 이제 뭐 좀 이제 좀 아팠어요. 그 뭐 한두 가지 암에도 <laughs> 걸리고, 근데 이제 제가 뭐 옆에서 좀 도와주지도 못하고 위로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나이가 이제 70이 이제 넘어가면서 이 봐야 될 사람은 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딱 마음 잡고 가서 한 보름 있다 오려고 그랬는데, 9월에 가기로 했거든요, 원래. 그래서 추석 연휴를 껴가지고 이제 가려고 그랬는데, 이제 미국 쪽에 사정이 있어갖고 제가 할 수 없이 이걸 11월로 이제 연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오늘 이제 출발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시간이 제가 12월 달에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, 지금 좀 그 시간을 줄였어요. 그래서 오고 가고 합해서 한 열흘쯤 되는데, 근데 가서 이제 친구랑 같이 그냥 이 친구가 책을 참 좋아해요. 그래서 제 가방으로 지금 책이 하나 까뜩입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저랑 같이 이제 골프를 샌프란시스코에서 많이 쳤고 골프를 아주 잘 치는 미국 일찌감치 이제 그 미국인이 된 그런 친구인데, 여고만 졸업하고 바로 미국 가서 공부하고 결혼하고 애 낳고 그렇게 살았던 친구입니다. 근데 굉장히 평화롭게 그 친구랑 시간을 보냈던 적이 있었죠. 샌프란시스코에서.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친구 사는 그 LA에서 2018년은 국회의원 할 때인데 휴가를 이용해서 제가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맘 잡고 더 늦기 전에 한번 가보자 해서 이제 9월에 잡았다가 이게 연기되는 바람에 그냥 결국은 그냥 비행기 뭐 취소 비용만 두 번이나 이 날짜가 바뀌어가지고 그것만 한 100만 원 내고, 덕분에 또 제가 마일리지가 많이 있는 걸 알아가지고 이제 또 마일리지를 일부 이제 해서 이제 갑니다. 가는데 마침 지금 이 시간에 글쎄 <laughs> 변희재 대표가 이제 거기 있어서 또 그 교민들하고 많이 교류를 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내려서 일단 그분들을 좀 만나고 나서 이제 친구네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잠깐 오늘은 이제 내일이 되네. 그러니까 내일은 오늘 그 새벽 몇 시에 올라갈 거예요. 들어갈 거예요. 아마. 그러면 그분들을 먼저 만나고 나서 이제 친구가 저 데리러 와서 이제 친구네서 가 있을 건데, 그렇게 되면 제가 방송을 조금 못할지도 몰라요. 노트북은 가져가지만 거기서는 뭐 책 보고, 친구가 책 좋아해서 지금 한강 그 작가 책을 한 10권 정도 샀어요. 제가 볼 거, 그리고 이 친구 갖다 줄 거, 그리고 이제 친구들 뭐 김도 사고 목포 갔다가 뭐 주섬주섬 건어물들 모아가지고 <laughs> 가방으로 하나 까뜩 지금 그 친구 줄 거 같이 밥해 먹고 같이 나가서 또 놀고 그냥 둘이만 있을 생각이에요. 근데 아마 미국 다른 곳에 있는 친구들도 좀 저 만나러 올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가서 그냥 간단히 먹고 돌아앉아서 서로 책 보고 낮잠 자고 막 이럴 그 계획으로 지금 갑니다. 그래서 안색이 좋아 보이죠? 제가 요즘에 그러니까 9월 5일 날부터 추석 연휴 보름 동안 미국을 가 있으려고 비행기표를 끊었었는데, 그때 이제 미국 쪽에 이제 별안간 아들이 결혼하게 돼가지고 그 친구가, 그래서 이제 그 미국 애들은 그러잖아요. 그냥 지네들끼리 날짜 잡아서 엄마는 그냥 이쁘게 화장하고 오세요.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날짜가 겹쳐갖고 제가 이제 미뤘죠. 안 가려고 그랬는데 또 안 된다고 난리들을 쳐가지고 그래서 가는데, 이제 오늘 제가 여기 제목을 써놨지만 오늘 제가 바로 이제 나가야 돼요. 시간이 없어요. 12시 30분에 나가야 되는데 이제 한 10분 정도만 더 방송할게요.
근데 이제 오빠 그 GB화장품이 제가 미국 가 있는 동안에 이 대박 세일 행사가 끝나요. 근데 이 얘기를 좀 제가 해드려야 돼. 왜냐면 이종원이 저한테 제가 유튜브에서 수익을 얻는다고 하는데 저 유튜브 수익 없고요. 저 유튜브에서 후원금도 안 받고 저 슈퍼챗도 안 받잖아요. 근데 프리미엄으로 하니까 하는 사람만 아마 한 달에 뭐 한 몇십만 원, 몇만 원 이렇게. 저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방송도 열심히도 안 하잖아요. 제가 제 얘기하고 싶은데 그 문화 얘기하고 싶고 목포 얘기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또 그런 거 싫어하시잖아요. <laughs> 그 정치 얘기를 원하시는데 저는 정치 얘기 하기 싫거든요. 꼭 필요할 때 아니면. 그렇다고 제가 정치하고 인연을 끊고 있는 건 아니에요. 유튜브 보고 제가 다 관심 있게 보는데 굳이 제가 나서서 정치 유튜버가 되고 싶진 않아요. 저는 문화 유튜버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이제 올 연말부터는 제가 그 브랜드 관련돼서 이제 유료 그 방송을 할 거예요. 제가 하지 않고 이제 유료 이북을 낼 거죠. 브랜드 성공 사례를 하나씩 아주 디테일하게 하면서 이제 누가 기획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들은 제가 이제 미리 녹화를 해가지고 멋진 방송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. 그거는 이제 방송이 아니라 이북인데 중간중간 그 영상이 나오는 그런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이제 뭐 아마 한 번 보는데 한 10,000원 정도씩 내는 거라 그래요. 이북인데 근데 그게 돈 벌게 해주는 일이기 때문에 브랜드를 만드는 방법 뭐 이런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인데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제가 우리 회사 직원들을 돕기는 하지만 저는 밖에 나가는 이게 나가서 제가 나이 70이나 되고 얼굴 팔리고 이런 상황에서 이 영업 행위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. 근데 이제 회사 일을 조금 제가 정말 건강하게 있는 한은 회사가 없어지는 거를 제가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어제 아마 오늘 분가 그 제가 다시 우리 회사 크로스포인트의 그 대표로 일단은 그 대표직을 맡았습니다. 남편이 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이제 일도 잘 모르겠고 재정 상태도 별로 좋지 않고 네가 좀 도와야 되겠다 해갖고 제가 이제 회사 크로스포인트 대표가 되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것 중에서 꼭 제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만 제가 일을 할 거예요. 지금까지는 제가 회사에서 재정적인 그런 도움을 받지는 않고 있었는데 재정적인 도움을 제가 줘야 될 상황이 돼서 이제 제가 대표로 취임을 했고, 그리고는 이제 아마 저하고 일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제 회사를 찾아오든지 지금 최근에는 이제 줌 미팅을 좀 하고 있어요. 외국하고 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이 뭐 작은 일들은 줌 미팅 7번 만에 또 끝난 프로젝트도 있어요. 상당히 흥미로워요. 줌 미팅을 하면 좀 자주 할 수가 있거든요. 제가 또 1시간씩 이렇게 일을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요새 사실 그 줌 미팅이라는 것이 정말 너무 대단한 그런 그 또한 그 사업의 비즈니스의 수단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 훨씬 더 서비스의 질도 높일 수 있고, 그리고 제가 직접 참여를 하니까 실시간으로 이제 그런 일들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회사의 대표를 저는 안 맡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뭐 여성 대표가 되면 도움이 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회사를 도와야 될 입장이 된 거예요. 재정적으로. 이제 그렇다면 그 제 이름을 걸고 그냥 가서 하는 게 좋겠다 했고, 이제 그와 동시에 이제 제일 먼저 저한테 기획사에서 얘기를 한 것은 이제 우리 회사에서 제가 2006년에 책을 한 권을 내고는 그때부터는 책을 20년이 지나도록 한 번도 안 했어요. 근데 내후년이 우리 회사가 40주년이 되거든요. 그때는 이제 종이책을 하나 내고 그 종이책을 준비하면서 한 프로젝트당 하나씩 글과 영상으로 제가 이북을 만드는 거죠. 그거는 뭐 여러분들은 관심 없으시면 안 보셔도 돼요. 왜냐하면 이것은 브랜드 관련된 아주 전문적인 그 브랜드를 개선하는 방법, 브랜드 네이밍을 하는 방법, 이게 뭐 새로운 브랜드를 만드는 방법, 디자인으로 이 물건을 많이 팔게 하는 방법, 이런 아주 전문적인 겁니다. 이런 것들은 이 정치를 얘기를 저한테 듣고 싶은 분들은 돈 내고 들어오실 필요 없고요. 그냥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이나 중소기업도 좋고 대기업의 그 마케팅에 관련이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이 10,000원을 내고 이 한 꼭지를 하나에 일주일에 하나씩 하려고 그래요. 아마 제가 미국 갔다 오면 이제 뼈대가 좀 나올 거고, 그러면 제가 영상을 찍고, 책은 이제 그래서 노트북도 하나 좀 가볍고 예쁜 걸로 하나 새로 샀어요. 원래 있는데 옛날 거라. 그 국회의원 할 때 마지막에 샀던 게 있는데 요번에 그 이 태블릿 PC를 샀습니다. 애플 사고 나니까 이 키보드들도 너무 좋고, 제가 애플 첫 번째 그 태블릿 PC를 갖고 있었는데 이 태블릿 PC라는 게 왠가 이 변희재 대표 때문에 항상 뭔가 이게 선입견이 있어가지고 안 하다가 태블릿 PC 가볍고 좋잖아. 근데 조금 큰 걸로 제가 일을 해야 되니까 글을 써야 되고, 그래서 이번에 가서 아마도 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세 가지 프로젝트 정도는 제가 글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태블릿 PC의 이제 키보드 참 애플의 이 태블릿 키보드가 장난이 아니더구만요. 값이 하도 비싸가지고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사야 되나 하는데, 이게 진짜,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무슨 키보드가 50만 원씩 하나 했는데 이 그 값을 하고 있구나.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선 이제 이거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제가 가서 이제 일을 우리 제가 그 이북을 브랜드 손혜원의 이제 브랜드 앤 디자인 파워의 그 두 번째 권을 준비하는 이북을 먼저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작업을 아마 12월 전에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주일에 하나씩 미리미리 준비해서 일주일에 정해진 시간에 한 꼭지씩 하면서 제가 댓글로 여러분들하고 실시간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이북 작업을 할 거고, 안 되는구나. 그 유료라서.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지금 준비들을 이제 기획사에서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할 거고, 그리고 12월 20일부터 이제 한 달 동안은 우리 목포에서 이익정 선생님 개인전을 드디어 예, 꿈꾸던 개인전을 해요. 그래서 좀 새로운 작품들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뭔가 좀 가볍게 살 수 있는 그런 작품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하고, 그리고 그러니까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근데 뭐 제가 요즘에 이제 SNS로 직원들하고 일을 하고 줌 미팅을 해보니까 떨어져 있어도 얼마든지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에는 뭐 한 6개월쯤 한번 어디 미국 가서 한번 살아볼까라는 <laughs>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떠나면서 전화를 하는데, 아까 여기 목표, 이제 목표, 오늘 방송하는 목표는 그 GB화장품 행사가 이제 끝나가서 제가 그걸 좀 이제 여러분들께 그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가려고요. 제가 광고를 해서 돈을 받는 거는 오빠한테 받는 거밖에 없어요. 근데 그것도 저는 이제 안 받고 있고, 그 회사가 받고 있고, 재단에 오빠가 300만 원씩 매달 넣어주고 계신데 그 값을 제가 광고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재단에 300만 원, 그리고 이제 회사에도 또 그보다 더 많은 그 디자인 비용보다는 이제 제가 방송을 해주는 비용이 아닐까 해서 이제 그게 제가 회사에 도움을 드리는 그런 일을 이제 오빠가 도와주고 있어서 제가 방송은 할 때마다 지비는 꼭 제가 방송을 합니다. 그쵸? 여러분들? 그러니까. 요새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지금 제가 인사도 저기 목포는 소영한테 못 물어봤는데 지금 인사동에는 지금 GB화장품 세일한다고 매출이 난리가 났어요. 커피 빠는 것보다 뭐 거의 2배씩 매출이 지금 매일같이 오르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행사가 14일인가? 뭐 이때 끝나요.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끝나요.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정말 절호의 찬스입니다. 이 GB화장품이 그야말로 선크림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, 이제. 그래서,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도 진짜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GB화장품을 이게 이제 그 행사에 참여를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, 이제 보세요. 이게 이제 이벤트가 이제 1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벤트가 첫 번째 거는 지난번에 선크림 나오자마자 5,000개를 모두 솔드 아웃 시켰던 이 GB5 이 선크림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좋아요. 선크림 너무 좋고, 저는 이 선크림을 이것도 오늘도 지금 보여드릴 건데, 선크림을 이 쿠션 있잖아요. 쿠션에다가 옆에다가 선크림을 반 정도를 짜놔요. 그래서 골프 칠 때나 외부 나갔을 때도 이 제가 얼굴에 이 점을 좀 이게 잡티들을 좀 빼서 2시간에 한 번씩 이 선크림으로 커버를 해야 된대요. 근데 이것이 로션같이 너무 부드럽고 촉촉하고 좋아가지고 이 쿠션 옆에다가 한 반 정도를 선크림을 이렇게 짜서 갖고 다녀요. 며칠에 한 번씩. 그래서 한 2시간에 한 번씩 이 쿠션은 조금밖에 안 묻히고 이 선크림을 이 퍼프로 갖고선 이렇게 전체를 커버를 한번 해줍니다. 너무 좋아요, 진짜 이게. 무슨 로션 같고 보습도 되고 그리고 또 이게 살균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선크림을 갖고 약간의 쿠션, 약간의 이 파운데이션을 묻혀서 이걸 같이 짜갖고 다니면서 진짜 기가 막혀요. 그래서 그렇게 선크림을 갖고 다니면서 손에 묻히고 이러지 마시고, 여러분들 요즘에 모든 여성분들은 전부 쿠션을 쓰시잖아요. 아무거나 괜찮아요. 근데 쿠션에다가 그 옆에다가 요만큼을 선크림을 짜서 쿠션하고 섞어가지고 같이 하면 쿠션이 또 균이 있을지도 모른다, 여러분들 많은 걱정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 GB에서 있는 그 살균의 역할이, 작용이 여기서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이 쿠션에다가 이 선크림을 섞어서 이렇게 저는 이 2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발라주는데, 그래서 지금 그 자외선에 노출되고 골프도 치고 하는데도 이 점을 빼고 지금 2달이 지났는데 하나도 이 기미가 올라오거나 하는 게 없어요. 이게 지금 GB 선크림의 효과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아침에 제가 립스틱을 안 발랐어요. 이제 비행기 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길잖아요. 그래서 이 입술을 그 립스틱을 옆에 이렇게 이 트레이에다 갖고 다니는데, 제가 뭐 항상 이런 거, 이제 이거는 이 뭐 외국 브랜드인데, 여기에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제 여기 이게 제 이 립스틱들 이렇게 갖고 가는데, 여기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여기 보면 여기 이쪽 끝, 이쪽 끝, 이쪽 끝에 전부 GB 크림들을 짜서 넣었어요. 여기는 GB 크림, 그리고 한 구석에는 선크림이에요. 그래서 입술도 선크림 발라야 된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가끔씩 이 GB 크림을 립글로스 같이 바르면서 이렇게 립스틱을 바르면 지금 저같이 부드럽게 돼요. 저 이제 비행기로 11시간 가야 되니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 GB 크림이나 GB 선크림, 그리고 이 GB 로션 같은 거 활용하시면 정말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지금 1번은 GB 크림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여기서 GB2 첫 번째 론칭 때 했었던 것 같은 그 행사로 44,000원짜리를 선물로 드립니다. 그래서 여기가 다 합하면 99,000원인데 이걸 45,000원에 주는 거예요. 선크림값만 받고 GB2를 하나씩 더 드린다는 거. 그리고 이 샘플 새로 나왔는데 너무 좋아요. 깔끔하고. 이게 1번이고, 그리고 이벤트 두 번째는 GB 3종 세트 디자인이 다 바뀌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GB3가 굉장히 큰 용량의 이 제품이었는데 그거를 제가 오빠한테 이제 주문을 해서 저는 이것을 줄여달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지금 줄여서 200리터인가요? 200g, 200ml 해서 GB2하고 똑같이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그 화장품 그 냉장고를 쓰는데 이게 안 들어가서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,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해서 세트로 해서 이제 거기다가 이 세트를 여러분들이 사시면 이 35,000원짜리 샴푸를 하나 더 드린다는 거죠. 그리고 GB1 28,000원짜리 또 하나를 더 드려요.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이 GB 이제 샘플을 GB 샴푸랑 이 body wash까지 넣어서 이렇게 해서 34%가 DC 되게 이제 한 10만 원 정도, 그러니까 34, 한 8만 원 정도가 DC가 되는 가격에 드린다는 거 두 번째고요. 그리고 이 세 번째, 이 신제품이 이거는 특집입니다. GB3 이것이 이 44,000원짜리 GB3 로션을 새로 나온 200ml 로션을 사면 이 샴푸를 35,000원짜리 하나를 더 드린다는 거죠. 무슨 이렇게 세일을 이렇게 기분 좋게 해주는지 43% DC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꼭 GB 샴푸 한번 써보셔야 돼요. 머리 가렵고 비듬 있는 분들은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벤트 세 번째는 GB3 200ml 출시 기념으로 이 샴푸 500ml짜리를 준다는 것. 세상에 무슨 이렇게 대박 그 이벤트를 하는지. 그 다음에 네 번째, 요것이 정말 아주 정말 너무나 그 매력적인 이건데, 이 GB1, 2, 3가 여행용 세트가 나왔어요. 오빠는 컴팩트라고 해서 제가 여행용으로 바꾸라고, 이름이 컴팩트는 여자들은 전부 다 컴팩트 이렇게 화장 그걸 화장분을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 아니고 이 여행용 세트가 나왔는데 이것을 요 제품, 이 비누는 이제 이건 정품이고요. 이것이 8만 얼마예요. 제가 이 액수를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이게 그 얼마 그것을 그 사면은 지금 body wash를 하나를 선물로 드린다는 겁니다. Body wash를. 그래서 그 본품 35,000원짜리를 드린다는 거고요. 그리고는 이게 뭔가 좀 잘 모르겠는데 이 4번은 한번 더 확인을 GB 화장품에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그 대박 상품들이 지금 이제 그 이번 제품에 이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늦기 전에 하시고, 그리고 이 제품에서 이 모든 이 세일은 지금 쿠팡도 뭐 바로 그날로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6개인가 7개인가 쇼핑몰에서 전부 다 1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 관련되는 제품들 중에. 쿠팡에서는 뭐 엄청난 이 지금 지비가 대박이 나고 있고요. 그래서 네이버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이제 그 굿모닝 바이오에 가셔서 하셔도 좋고요. 그런데 그 인사동 매장에 오프라인 매장을 가시면 여기 있는 모든 서비스에 플러스 한 시리즈 1, 2, 3, 4 이벤트 한 시리즈에 12,000원짜리 비누 하나씩을 더 드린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, 인사동이. 그리고 그 목포에 혹시 가시면, 그리고 목포에 계시는 분들 계시다면 손소영 갤러리 카페에서도 이 대박 찬스 플러스 한 그 꾸러미에 그 12,000원짜리 그 추가로 가족 이 특혜입니다. 그 제가 관련되는 그 인사동과 그리고 조카 손소영이 관련되는 그 이제 거기 목포 손소영 갤러리 카페에서는 한 품목 이게 한 꾸러미당 비누 하나씩을 더 드린다는 이거를 꼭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요즘 인사동은 난리 났어요. 매일같이 지금 그 대박 찬스인데 이게 14일까지밖에 안 한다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제 출장 가고 가서는 아마 이제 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모르겠어요. 제가 그 아이패드 갖고도 할 수 있는지. 가서 줌 미팅은 가능하게 다 해가는데, 그래서 가서 제가 혹시라도 뭐 방송을 하게 되면 이제 미국 얘기를 할 것이고, 그리고는 이 변희재 대표를 또 만난다면 또 방송을 따로 이제 그 사람들하고 함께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지금 떠나기 전에 제가 급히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합니다. 이제 가야 돼요. 시간이 너무 없다. 여러분들 제가 없는 서울을 잘 지켜주시고, 이 토요일날 집회 좀 꼭 나가셔서 그 정말 이 윤석열 퇴진에 여러분들 한 목소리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